তুমি ভালোবাসাবি লানি করে নাও তুমি শূকামী স্বামী তুমি

내가 발가락 샀다. 위나 코리. بسم الله. 아줌마 저 안에 간다. 파디메서서 소비 차데? 다들 냄새져. 와, 차. 아이 차. 아스토. 뭐 기다해? 아, 응고뱅이 대다. 차. 에이. 올라. 커리 나오. 커리 나오. 오미슈카 미차디. 둘 바다 세미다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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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
पञ्चास गरा. बारेकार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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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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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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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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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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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